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어, 저는 말을 유창하고 뭐 조리 있고 구수하게는 잘 못하지만 자동차만큼은 정말 잘 관리하고 유지해서 고객님께 알맞은 가격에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오월 최초 등록, 최초 등록입니다. 티볼리 아머 브이엑스인데요. 어, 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 됐습니다. 판매 가격은 어, 천오백구십만 원인데, 어, 차돌이 김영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인데요. 음, 완전 무사고급에 가까운 <laughs> 무사고입니다. 어, 문, 문수리 하나만 있어요. 그래서, 어, 중고차는 보통 다 무사고를 하는데 골격, 프레임, 어, 여기가 A pillar, B pillar, A pillar, 센터 pillar, 이거는 쿼터 패널이고요. 여기 다치면은 사고로 들어가고, 어, 단순한 문짝 교환이나 도색은 사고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물론 면밀하게 치면은 사고에 해당되겠죠. 이 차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외관부터 봐요. 천오백구십만 원 티볼리 백색입니다. 요즘, 어, 티볼리 찾는 분들이 종종 예전보다 많이 많아지셨습니다. 예전에는 디젤만 많았었, 디젤 찾는 분이 많이 계셨더라면 요즘은 이런 가솔린 차량을 많이 찾습니다. 그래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연비죠. 연비가 가솔린 차량으로서 이거는 대략적으로 십사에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셀토스, 아, <laughs> 미안합니다. 티볼리, 티볼리. <laughs> 오만 팔천, 오만 팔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이거는 <laughs> 티볼리입니다. 티볼리. 썬루프 좋죠? 오, 오, 썬루프 있고요. 지니 내비게이션, 정속 주행장치 있고요. 물론 후방 카메라 있죠. 블랙박스 있고. 예, 아직 신차 보증이 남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주 가치가 있는 차고요. 열선 시트 있습니다.
한번 많은 자동차가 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궁금한 점, 뭐 차량 성능, 연비, 운전 성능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 김영수에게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답해 드리겠습니다. 엔진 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비하기가 용이하도록 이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넓어요. 엔진 뭐 진동이 느껴집니까? 전혀 안 느껴지죠? 아주 조용한 엔진 소리입니다. 에이비에스 모듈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 아주 정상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오, 아주 맑은 색상이에요. 가솔린 차량으로서 연비랑 매연 아주 흡족해 하시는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어, 차, 차돌이 김영수랑 쇼핑, 쇼핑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